갑옷을 입은 남자가 처음으로 일어나지도 못할 정도로 쳐맞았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를 쓰러뜨린 건 악당이 아니라 한때 목숨을 나눴던 동료였죠. 이 모든 건 남자가 극비 영상 하나를 보게 되면서 시작되었는데 영상 속에서 그의 아버지는 기계팔을 가진 암살자에게 처참하게 당했고 어머니마저 이승을 떠났습니다. 근데 진짜 참을 수 없었던 건 누구보다 믿었던 친구가 이 진실을 알면서도 쏙 숨기고 있었다는 거였죠. 이 정도 배신감이면 대체 누가 용서할 수 있을까요? 그래도 한때 동료였던 정 때문에 남자는 처음엔 친구를 해칠 생각이 없었습니다. 전기 케이블 두 개를 쏴서 친구를 묶어둔 다음 암살자의 목을 잡고 벽에다 내리꽂았죠. 리펄서로 암살자의 머리를 날려버리려는 순간 기계 팔이 리펄서를 박살 내버렸고 당황한 남자가 미사일을 쐈지만 암살자가 팔 한 번 휘둘러 튕겨냈습니다. 폭발로 기지가 무너지면서 철골이 남자 위로 쏟아졌고 친구는 그 사이 암살자에게 튀라고 외쳤죠. 남자가 겨우 일어나 뒤쫓았지만 친구가 추진기를 박살냈고 암살자가 도망치려는 찰나 남자가 미사일로 출구를 막아버렸습니다. 바로 그때 친구가 덤벼들었고 셋이 바닥으로 곤두박질 쳤죠. 친구가 자꾸 방해하자 남자는 본격적으로 공격을 퍼부었고 암살자까지 방패를 들고 싸움에 끼어들었습니다. 둘이서 달려드니까 남자는 개털리기 시작했지만 빈틈을 노려 친구를 멀리 날려버렸죠. 암살자 혼자 남으니 정면 대결이 안 되니까 아크 원자로를 노렸고 남자가 재빨리 리펄서로 기계팔을 박살냈습니다. 그때 친구가 방패를 들고 다시 돌진해왔죠. 에너지 공격을 막아낸 친구는 근접전에서 우위를 점했는데 맨손 싸움에선 확실히 친구가 한 수 위였습니다. AI가 이대로면 승산 없다고 경고했지만 남자에겐 갑옷에 탑재된 전투 분석 시스템이 있었죠. 친구의 움직임을 스캔해서 자동으로 반격 전략을 짜고 갑옷이 알아서 공격을 실행했습니다. 그렇게 역전에 성공하면서 남자는 유명한 대사를 처음으로 내뱉었죠. 바로 그 순간 암살자가 주의를 끌었고 친구가 기습해서 남자를 바닥에 내리꽂은 다음 연타를 퍼부었습니다. 헬멧이 박살났지만 친구는 남자를 처리하지 않고 아크 원자로만 부숴서 전투불능으로 만들었죠. 남자는 방패가 자기 아버지가 만든 거라면서 외쳤습니다. 그렇게 어벤져스의 두 기둥은 완전히 갈라졌고 팀은 둘로 쪼개져 내전이 시작되었죠. 여러분, 이게 무슨 막장 드라마인가요?